날마다 치솟는 아파트 가격. 우리나라에만 있는 현상일까요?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현상입니다. 이천 년대 미국 연방준비제도이사회가 경기 부양을 위해 초저금리 정책을 도입하자 주택가격이 상승해 버블로 이어졌습니다. 문제는 저금리 정책 종료 후였습니다. 버블이 꺼지면서 대출을 못 갚는 사람들이 속출했고 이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로까지 확산됐습니다. 그런데 금융위기 해결을 위해 사용한 금리 인하가 다시 전 세계 부동산 가격을 끌어올렸습니다. 미국의 주택가격은 이미 글로벌 금융위기 전 고점을 뛰어넘었습니다. 저금리가 주택가격 상승을 부추기는 이유는 주택담보대출을 많이 받아도 원리금 상환 부담이 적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도 지난 십칠 일 저금리가 가계의 차입 비용을 낮춰 주택 수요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 개인 자산이 증가해 경제 성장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너무 오르면 역효과가 큽니다. 세대 간의 격차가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부동산을 보유한 세대는 가격이 오르면 좋지만 다음 세대에는 주택 구매가 너무 큰 부담입니다. 하버드대 주택연구센터에 따르면 미국 가구의 월세 중위값은 천구백육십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실질가격 기준으로 육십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반면 실질소득은 오 퍼센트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소득이 제자리인 반면 월세는 육십 퍼센트 넘게 오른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베이비붐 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의 부동산 격차가 극명합니다. 베이비붐 세대는 아파트 가격 상승의 혜택을 누려 막대한 자산을 보유했으나 현재 밀레니얼 세대에게 아파트 보유는 언감생심입니다. 글로벌 부동산 시장 분석업체인 세빌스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말 전 세계 주택가치 총액은 이백이십조 달러로 매장된 석유 가치 총액의 두 배에 달합니다. 글로벌 저금리 추세가 지속되는 한 우리는 아빠처럼 집 못사요 라는 젊은 세대의 불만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